안녕하세요. 시대에듀 사회통합 프로그램 종합평가 영주용 귀화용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일 편의 영역별 연습문제 중에서 심화 연습문제의 마지막 대한민국의 법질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를 한 경우에는 이혼할 수 있다. 이. 재판상 이혼의 경우 각 지방의 고등법원에서 담당한다. 삼. 자녀가 있는 경우 자녀에 대한 양육비를 함께 부담한다. 사. 자녀를 키우지 않는 부모도 자녀와 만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자, 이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부터 살펴볼게요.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를 한 경우에는 이혼할 수 있다. 이것은 이혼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부부 사이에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잘못할 경우 이제 이혼을 요청할 수가 있고요. 그 재판상 이혼 사유를 살펴보면요. 첫 번째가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를 저지른 경우이고요. 두 번째는 부부로서 동거하지 않거나 상대방을 부양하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함께 살지 않아요. 그런 것도 이혼 사유에 포함되고요. 세 번째, 배우자나 그의 부모로부터 매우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 네 번째, 자신의 부모가 배우자로부터 매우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 다섯 번째, 배우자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삼 년이 넘도록 알 수 없는 경우, 삼 년 이상 연락이 안 되면 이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여섯 번째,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재판을 통해서 이혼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것이고요. 자, 이 번 재판상 이혼의 경우 각 지방의 고등법원에서 담당한다 말했는데요. 고등법원이 아니고 어디에서 재판을 하냐면요. 이혼과 관련해서는 가정법원에서 재판을 합니다. 그래서 고등법원이 아니고 가정법원이라고 해야 되고요. 가정법원이 없는 지역에서는 그 지방의 지방법원에서 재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가정법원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재판상 이혼이 나왔는데요. 이혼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협의 이혼이에요. 협의 이혼은 남편과 아내 둘 다 이혼을 원할 때, 양측 다 이혼을 원할 때 합의에 의해서 하는 이혼을 말합니다.
자, 반대로 한 사람은 이혼하고 싶고 다른 한 사람은 이혼하고 싶지 않아요. 그럴 때 재판을 통해서 이혼을 하는데요. 그걸 재판상 이혼이라고 하고요. 한쪽만 이혼하고 싶어요. 그럴 때 하는 이혼을 말합니다. 자, 삼 번. 자녀가 있는 경우 자녀에 대한 양육비를 함께 부담한다. 이제 이제 이혼을 할 경우 자녀가 있으면 누가 자녀를 키울 건지 양육권을 가진 사람을 결정을 하고요. 자녀를 키우지 않는 사람은 양육비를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사 번. 자녀를 키우지 않는 부모도 자녀와 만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자, 함께 살지 않는 부모가 뭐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자녀를 만날 수 있어요. 그런 권리가 있는데요. 이 권리를 면접교섭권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일 번에 옳지 않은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한국에서의 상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한국에서는 유언에 따른 상속을 인정하고 있다. 이. 유언이 없을 때에는 법에 따라 상속이 이루어진다. 삼. 배우자의 재산은 나머지 배우자가 모두 상속받는다. 사. 상속을 받을 때는 재산과 함께 빚도 상속받게 된다. 자, 사람이 죽은 다음에 사람이 사망하게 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빚이 이제 가족들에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걸 상속이라고 하는데요. 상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자, 일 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에서는 유언에 따른 상속을 인정하고 있다. 네, 유언을 해서 상속할 수가 있습니다. 유언은 그 죽는 사람이 내 재산을 뭐 누구누구에게 주겠다라고 이렇게 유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언에 따른 상속을 인정하고 있고요. 자, 이 번 유언이 없을 때에는 법에 따라 상속이 이루어진다. 네, 유언이 없는 경우에는 법에 어떻게 상속하라고 정해놓고 있습니다. 삼 번 배우자의 재산은 나머지 배우자가 모두 상속받는다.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배우자가 자녀와 함께 상속을 받을 때는 배우자하고 자녀가 있어요. 그러면 배우자가 일 점 오, 자녀가 일 해서 자녀의 일 점 오 배를 상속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 번 상속을 받을 때는 재산과 함께 빚도 상속받게 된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재산만 상속받는 것이 아니라 빚도 상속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어, 빚이 더 많은 경우에는 상속을 포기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내용 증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내용 증명을 하면 모든 서류를 법원에서 보관한다. 이. 최근에는 인터넷 우체국을 통한 내용 증명도 가능하다. 삼. 내용 증명을 할 때는 동일한 내용의 편지를 세부 작성한다. 사. 법적 분쟁에서 상대방에게 했던 의사표시를 내용증명으로 입증할 수 있다. 자, 내용증명 제도는요, 법적인 분쟁 상황에서 자신이 상대방에게 했던 의사표시를 증명해야 할 필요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대비해서 우체국을 통해서 내가 상대방에게 언제 어떤 내용을 발송했는지를 그 증명하는 제도를 내용증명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 번 보시면 내용증명을 하면 모든 서류를 법원에서 보관한다 말했는데요. 법원이 아니고 어디에서 보관한다고요? 네, 우체국에서 보관합니다. 그래서 일 번이 옳지 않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최근에는 인터넷 우체국을 통한 내용 증명도 가능하다. 인터넷에서도 신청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맞고요. 삼 번 내용 증명을 할 때는 동일한 내용의 편지를 세부 작성한다. 맞습니다. 자, 편지를 세부 작성해서 똑같이 작성해서 한 통은 내가, 또 다른 한 통은 받는 사람, 상대방, 세 번째 편지는 우체국에서 보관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사 번 법적 분쟁에서 상대방에게 했던 의사표시를 내용 증명으로 입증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옳지 않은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사. 안전한 직장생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보통 성희롱 피해자와 가해자는 여성이다. 이. 아내가 출산을 하면 남편도 일주일에 출산휴가를 쓸 수 있다. 삼. 성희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고충처리기관에 신고해야 한다. 사. 임신 후부터 출산 때까지 일일 두 시간씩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자, 안전한 직장 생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통 성희롱 피해자와 가해자는 여성이다. 피해자는 피해를 받은 사람이고요. 가해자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준 사람이죠. 근데 성희롱의 피해자와 가해자는 여성이 될 수도 있고 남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남성 모두 피해자가 될 수도 있고 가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번 아내가 출산을 하면 남편도 일주일에 출산휴가를 쓸 수 있다. 틀렸죠. 일주일이 아니고 십 일입니다. 그래서 십 일에 출산휴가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본인인 경우에는 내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출산을 했어요. 그러면 여성들은 구십 일의 출산휴가를 쓸 수가 있고요. 남편들은 십 일의 출산휴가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 성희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충처리기관에 신고해야 된다. 이것이 옳은 답입니다. 먼저 성희롱 문제가 발생하면 그 상대방에게 거부 의사를 분명히 밝히고 싫다라는 의사를 분명히 밝히고 그러한 행위를 중단하라고 요청해야 되고요. 하지 마세요라고 요청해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회사 안에 있는 고충처리기관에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고용노동부나 국가인권위원회에 신고해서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사 번 임신 후부터 출산 때까지 일일 두 시간씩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이게 모든 기간에 가능한 것이 아니고요. 음, 임신해서 임신한 것을 안 때부터 십이 주 내, 십이 주 내까지는 두 시간씩 단축을 할 수가 있고요. 두 시간씩 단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삼십육 주부터, 삼십육 주부터 출산 때까지 이때도 두 시간씩 단축 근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십이 주부터 삼십육 주 사이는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신부터 십이 주 내 또는 삼십육 주부터 출산 때까지만 두 시간씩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형사재판 과정에서 권리 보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제한적으로 고문이 허용되는 경우가 있다. 이. 유죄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된다. 삼. 체포, 구속, 압수, 수색할 때는 판사의 영장이 필요하다. 사. 모든 국민은 체포, 구속이 될 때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자, 형사재판 과정에서 음, 피의자, 피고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들인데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이죠. 자, 일 번 제한적으로 고문이 허용되는 경우가 있다. 이것이 옳지 않은 답입니다. 어, 어떠한 경우에도 고문은 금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고문 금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를 밝혀내기 위해서 그 사람을 때린다거나 그 사람의 잠을 못 자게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 번 유죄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무죄로 추정된다. 맞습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판결이 될 때까지는 무죄로 본다. 그런 얘기죠. 자, 삼 번 체포, 구속, 압수, 수색할 때는 판사의 영장이 필요하다. 영장주의라고 하는데요. 영장이 있어야지 어, 이것이 이제 법에 따라서 하는 체포, 구속, 압수, 수색이 됩니다. 영장주의인데요. 자, 판사의 영장이 있어요. 체포, 그 사람을 잡아서 뭐 경찰서나 이런 곳에 데려올 수 있고요. 구속할 수 있고요. 압수는 그 사람 집에 있는 물건을 가져가는 것을 말합니다. 수색은 그 사람 집이나 사무실에 어, 무엇이 있는지, 어떤 증거가 있는지 찾아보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체포나 구속, 압수, 수색을 할 때는 판사, 판사의 영장이 필요합니다. 판사의 영장이 없이 이루어진 것은 불법이 되는 거죠. 자, 사 번 모든 국민은 체포, 구속이 될 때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도 옳은 것이고요. 자, 그래서 형사재판 과정에서 권리보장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고문이 제한적으로 허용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고문 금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심화과정의 마지막 단원 대한민국의 법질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